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물류창고의 성지인 이천 지역의 1200여 평 대형 저온 물류창고를 소개합니다. 마장면 북측에 위치하여 이천 관내는 물론 광주 도척면과 곤지암읍 그리고 용인 양지면과 원삼면 등 산업활동이 활발한 지역으로의 소통이 원활합니다. 반경 3km 내외에 산업단지와 이천 패션물류단지가 위치하여 협업이 유리한 입지입니다. 또한 차량 10분 거리에 아파트 등 주거와 편의시설이 입지하여 직원 수급이 용이합니다. 진입도로는 7m 내외로 차량의 양방향 주행이 용이하며 2차로 주통행로까지 약 200여 미터로 대형 화물 차량의 이동이 원활합니다. 중부고속도로 서이천 IC, 제2중부고속도로 신둔 하이패스, 영동고속도로 호법분기점이 3은 8분 거리로 고속도로 접근성이 우수하여 광역지역으로의 물류 수송이 용이합니다. 또한 도보 10분 거리의 버스 정류장, 차량 10여 분 거리에 각종 편의시설과 주거시설이 위치하여 대중교통 및 자가용을 이용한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이천시 마장면 장암리 일원의 본저온 물류창고 토지 면적은 3,005평이며 주용도는 창고시설이며 밀폐형 도크시설로 물품 보관에 진심입니다. 근본 임대면적은 1층 저온 창고 1269평과 2층 사무실 81평입니다. 경기권 물류 및 유통창고의 중심인 이천 지역 내에서도 이미 제2대안통운, 쿠팡, 또한 중부고속도로 등 다수의 고속도로가 모두 5분 내외 거리로 수도권 교통 요충지이며 인접거리에 다수의 배후 산업단지가 있어 B2B 물류 수요가 풍부한 입지의 물류창고입니다. 이상으로 물류의 중심인 이천 마장면의 저온 물류창고 1200여 평 임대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